그러니까 본진이 털렸다 하나.
아. 어.
메모리 분야. 자, 그다음에 잘하고 싶어가지고 돈 엄청 냈던 파운드리 시장에서도 지금 현재 빛이 없다.
어.
희망이 없다. 이게 두 가지 위기고요.
아.
세 번째는 뭐냐.
네.
이런 위기 상황이 있다고 쳐도 이걸 이겨낼 수 있을 만한 기술의 삼성, 조직의 삼성, 예?
어어.
예, 이런 삼성이었으면 어떻게든 나중에 이겨내겠지.
음.
우리가 그걸 믿어왔지 않습니까?
네.
지금까지 십수년 삼성이 잘해왔거든요.
네.
음.
네.
근데 지금 삼성의 내부를 딱딱 노크를 열고 들어가 봤더니 내부가 엉망이야.
음. 엉망이야?
관료화되어 있고 공무원화되어 있고 조직이 비대화되어 있고 노쇠화되어 있고 파벌화되어 있어서 엉망이라는 진단이 나오는 거예요.
어.
이게 한국 애널리스트나 주식시장에서 나오는 가장 큰 위기의 어쩌면 진앙지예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삼성이 제일 잘 나갈 때는요. 직원들의 연령대를 보잖아요. 20대가 제일 많죠.
네.
그래야 될 거 아니에요. 직원 사이를 직원들 나이를 하면 피라미드가 되는 게 어느 조직이나 정상 아닙니까?
그렇죠.
네, 그렇죠.
네.
젊고 예, 저거 보세요. 자, 파란 게 20대입니다.
뭐야 이거?
파란 게 20대예요.
파란 게 있어.
주황색이 30대입니다. 보라색이 40대예요. 삼성 잘 나갈 때 옛날에 보십시오.
음.
20대가 제일 많죠.
아, 그러네.
예.
30대가 그 다음이죠. 40대 그 다음이죠. 지금 제일 오른쪽 끝에 보세요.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40대가 30대를 추월했고요.
오.
20대는 아니, 그러니까 20대를 추월했어요. 40대가 20대를 추월했다니까요.
어. 왜 그래? 20대가 안 들어와?
노쇠화됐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그때 전성기 때 뽑아놨던 사람들이 다 40대가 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새로운 20대들이나 쉽게 말하면 이제 전문 인력들이나 기술 좋은 사람들은 안 들어오고 있는 거고요.
아, 그러니까 고급 인력이 안 들어온다는 그래프라고 보면 되겠네.
그렇습니다. 조직 자체 그러니까요.
고급 인력 어디 가는 거야 도대체?
고급 인력을 자 그러면 일단 그 인력의 어떤 연령대는 그렇게 볼 수 있는 거고 방금 우리 최 MC가 말한 고급 인력들 거기가 적극적으로 이 앞에 배치가 돼야 될 거 아니에요.
아, 어디 갔어?
야, 그렇게
예예예.
그렇죠.
니네들이 기술이 딸리면 되겠어.
음.
기술자들 불러와 라고 해야 되는데 실제 삼성의 헤게모니를 잡고 있는 인력들은 기술통이 아닙니다.
아,
TSMC CEO 기술자예요.
예.
어,
엔비디아 젠슨 황 기술자입니다.
어, 어,
삼성은 실질적인 실권자 2인자가 누굽니까? 재무통입니다.
어.
기술자가 아니에요.
기술자가 아니야.
그래서 실질적으로 보도되고 있는 내용이 뭐냐?
음.
아,
아무리 어려운 얘기나 기술적인 얘기들을 보고서를 올려도 최상단에 있는 사람들이 읽지 못한다는 거예요.
음.
아, 그러면 안
아, 이거
그래서 이게
되지.
안 돼.
실제로 보도된 내용인데 제발 보고서를 초등학생도 이해할 수 있는 수준으로 써라. 이렇게 위해서 오더가 내려온다는 거예요.
아,
MBO 제도를 갖고 있잖아요. 그래서 임원들은 그 해의 목표를 수립하고 그 목표를 달성하는 게 이제 다음 계약에서의 가장 주요한 요인이라고 알고 있는데, 어쨌든 그 임원들의 각각의 MBO를 종합해보면은 그게 하나의 큰 목표가 돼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이런 유관부서들끼리의 어떤 MBO, 임원들의 MBO들이 이렇게 상충되는 부분도 있고, 뭔가 삼성이랑 하이닉스의 이런 격차가 난 요인 중에 하나가 또 그런 부분이 아닐까. 그러니까는 어떤 사일로 효과라고 해서 그러니까 자기 부서에 좀 이익만 챙기다가 옆을 보지 못하고 결국에는 그 골인을 하지 못하고 목표를 이루지 못하게 된 게 아닌가.
그건 삼성의 고질적인 문제 같은 게, 저희도 어쨌든 설비기술 엔지니어로서 하나의 제품을 만들기 위해서 다 같이 모여있는 건데, 심지어 공정과 설비 분야도 상충되는 부분이 되게 많아요. 공정이 알아야 하는 부분을 모르고 있는 부분도 있고 설비가 알아야 하는 부분을 모르고 있고, 보면은 같은 제품을 같이 합심해서 만드는 게 아니라 이 일은 내가 너무 많으니까 너가 해라, 공장이 해라, 공장 입장에서는 아니면 뭐 이 일은 우리가 할 게 아니니까 설비가 해라, 이렇게 떠넘기는 식이 많아서 어떻게 보면은 같이 으쌰으쌰해서 뭔가 하나의 목표를 이루는 게 아니라 나만의 목표를 위해서 딱 떠넘기는 그런 게 되게 삼성의 고질적인 문제인 것 같습니다.